먼저 석회보르도액을 만들기 전에 pH 측정기를 켜줍니다. pH 보정액으로 기계를 세팅해줍니다. 다른 것을 측정할 때 영향이 갈 수 있으니 측정기를 사용한 후에는 꼭 물로 세척해줍니다. 먼저 황산동을 잴 건데, 황산동을 재기 전에 먼저 전자저울의 영 점을 맞춰줍니다. 그리고 황산동 오 그램을 맞춰줍니다. 저는 오에이치투오가 들어간 황산동을 사용하였지만 오에이치투오가 들어가지 않은 그냥 씨유에스오포를 사용하는 것이 더 효과가 좋습니다. 황산동을 맞춰주고 나면 이제 생석회를 맞춰줍니다. 생석회는 이 점 오 그램을 맞춰줍니다. 생석회를 따뜻한 물에 미리 녹여주는데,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래야지 생석회가 더 잘 녹게 되기 때문입니다. 생석회가 충분히 녹게 되면 녹인 생석회를 물 일 리터에 넣어줍니다. 부어준 생석회가 잘 녹도록 나무 막대기와 같은 물체로 저어줍니다. 충분히 녹이고 나면 이제 pH와 이씨를 측정해줍니다. pH는 십이 점 일, 이씨는 에러가 떴습니다.
생석회와 같이 황산동을 따뜻한 물에 미리 녹여줍니다. 황산동이 잘 섞이도록 나무 막대기로 잘 저어줍니다. 피에이치는 오 점 이, 이씨는 구백삼십 마이크로 시멘스 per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. 둘 다 침전물이 없도록 잘 섞어준 다음에 황산동을 석회항에다가 부어줍니다. 부어주고 나면 충분히 잘 저어주어 섞어줍니다. 피에이치는 십일, 이씨는 이천구십 마이크로 시멘스 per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.